안녕하십니까. 동네 미용실 원장 수달사순입니다. 자, 제가 그 열펌의 이론에 대해서 그 칠 강까지 해서 단막, 단막으로 올려놨는데, 음, 현직에서 일하는 전문 강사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화학적인 그 구조나 화학식을 이용해서 복잡하게 설명하는 것을 피하고 최대한 현장에 계신 원장님들이나 그 선생님들께서 이해하기 편한 상태로 설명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아, 근데 음, 때로는 그 직접적인 그 쪽지나 그러니까 주변 분들이 아, 좀 더 단막단막 세세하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하셔서, 아, 제가 아는 한, 아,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전문 강사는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현장에서 일하는 조그마한 동네 미용실 원장, 그 위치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그 지식 수준에서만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좀 더 쉽게 쉽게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 칠 강까지 열펌 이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, 음, 오늘부터는 아, 각각의 우리가 그 열펌을 할 때, 아, 제가 그 열펌 이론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일 강부터 칠 강까지 어, 고객 상담부터 모발 진단부터 쭉쭉쭉쭉 해서 마무리 단계까지, 산화 과정까지 어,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봤다면, 오늘은 그 단막단막 프로세스 과정 안에 안에 있는 그 세세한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조금만 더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피에이치라는 거에 대해서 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에이치. 우리가 미용을 하면서 이 피에이치는 어, 어떻게 보면 제가 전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. 왜냐? 우리가 쓰는 미용실 내 모든 제품군들은 이 피에이치와 모발의 피에이치와의 상관관계에서 많은 문제점들과 많은 상황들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피에이치, 특히 피에이치 리페어 작업과 피에이치 뭐 버퍼 작업이라든가 피에이치 완충, 이런 부분들이 과연 우리 모발에 미치는 영향과 올바른 피에이치 컨트롤 테크닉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피에이치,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뭐 많은 뭐 소설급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아, 음, 일단 다 잊으시고 이제부터 좀 새롭게 개념을 정립해 보는 건 어떨까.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그 미용실 용어의 대부분은 사실 일본에서 건너온 표현들이 많습니다. 자칭 고수라고 하는 모든 그런 강사분들이 어려운 용어, 좀 있어 보이는 용어, <laughs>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상 일본에서 오는 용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저 역시도 뭐 그게 입에 익어서 쉽게 고쳐지진 않는데, 어, 여하튼 피에이치, 우리가 미용실에서 피에이치를 리페어 시킨다, 피에이치 버퍼다, 뭐, 어, 완충한다, 뭐 여러 가지 표현으로 쓸 수 있죠. 근데 목적은 하나다. 우리 모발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다라고 제가 강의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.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인 우리 모발의 피에이치는 약 알칼리부터 각 알칼리까지 진행되는 화학 작업, 케미칼 작업 중에서 급격하게 팽윤되거나 팽창되거나 용해돼서 녹아버리는, 우리 모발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인데, 아, 여기 도표에서 보는 것처럼 피에이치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렇죠. 어, 물속에 뭐 녹아있는 수소 이온 농도의 지수이다. 뭐 피에이치, 물을 가수분해하며 뭐 산 플러스 양이온, 아, 그런 거 다 때려치시고요. 오늘부터 그냥 쉽게 쉽게 가자는 얘기죠. 뭐 화학식 우리 강사하실 거 아니잖아요, 여러분. 영상 하나 올리고 글 하나 올리면 거기에 대한 화학식이 어쩌니 댓글 다는 분들 많은데, 음, 강사하실 거 아니니까 좀 편하게 편하게 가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싶어요. 아주 단순하게 피에이치에 대한 복잡다단한 얘기 그만두시고, 일단 우리 모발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, 약산성인데 알칼리, 약알칼리나 강알칼리가 우리 모발에 닿게 되면 점차적으로 진행되는 모발의 상태를 제가 시간 단축상 미리 써놨습니다. 우리 모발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인데, 아, 피에이치 육에서 또는 육 점 오에서 십 대까지의 케미칼 제품들이 우리 모발에 터치가 되면 모발은 팽윤 팽창되기 시작합니다. 그걸 우리는 흔히 연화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. 이후에 십 대에서 십사 대까지 아, 강알칼리의 제품군들이 우리 모발에 닿게 되면 모발의 건강도에 따라서 모발이 건강하냐 손상이냐 극손상이냐에 따라서 용해 또는 심하게는 녹아버리기도 합니다. 그런 걸 우리는 실질적으로 미용실에 일하면서 많이 접하기도 하지요. 자, 그리고 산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이전에 사실은 요즘에 모발이 가면 갈수록 손상이 진행이 많이 되고 강알칼리 제품들을 쓰다 보니까 이 산성에 대한 이론이나 정립들이 새롭게 자꾸 부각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이 산성, 도표에 나타난 것처럼 우리 모발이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상태를 가장 등점점이다, 뭐 수렴 상태다, 뭐 안정화 상태다. 여하튼 아, 십팔 종에서 이십일 종의 아미노산들이 각각이 갖고 있는 피에이치를 전체적으로 합산해 놓은 것을 우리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십팔 종에서 이십일 종의 아미노산들 이름 알 필요 있어요, 없어요? 없습니다. 대략적인 거 아시면 돼요. 뭐 강산에는 뭐 아르판신산이야, 글루타민, 뭐 염기성에는 아미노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실 건 우리 모발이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인 상태에서 강알칼리의 제품이 모발이 터치가 됐을 때와 산성의 제품들이 우리 모발에 터치가 됐을 때 발생하시는 문제점들, 이런 것들은 나중에 각 단위, 단위, 각 개요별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는데, 어, 일단 우리 모발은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로 그 범위를 벗어나서 알칼리 쪽으로 급격하게 가는 것도 모발에 좋지 않고 급격하게 산성화되는 것도 사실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모발은 피에이치 이에서 사대가 되면 서서히 각화 상태에 굳어버린다는 거죠. 우리가 간경변, 간경화, 이런 경화라는 뜻은 아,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에서 유수분의 밸런스가 적당히 아주 촉촉하고 적당히 단단하고 이런 과정에서 너무 급격하게 산성화가 된다는 것은 모발이 각화 현상, 더 나아가서 뭐 피에이치 영에서 이때의 사이에 우리 모발이 근접한다고 그러면 그때부터는 가수분해, 톡톡 잘라진다. 엿가락 하나를 섭씨 삼십구 도 사십 도의 열이 끓는 여름철에 바깥에다 이렇게 한 1시간 정도 놔두고 우리가 이 엿가락을 쭉 늘어뜨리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잘 늘어납니다. 근데 이 엿가락을 냉동고에다가 한 시간 동안 놔뒀다가 딱 꺼내서 탁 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산산조각 나서 쪼개져 버립니다. 아, 쉽게 생각해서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의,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의 우리 모발 상태가 급격하게 강알칼리로 가거나 급격하게 강산으로 가는 것은 결과론적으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